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 지난번에 한번 영상을 제가 올렸던 물건인데요. 이렇게 주변에 전원주택 단지가 잘 조성이 되어 있고요. 어, 이분들은 입주하실 분들인데 최근에 건축을 하셔가지고 입주 준비하고 계시는데, 자, 전경은 이렇고요. 제가 왜 다시 올리냐면은 제가 설명이 부족했나요? 이건 굉장한 이점을 가지는 곳인데, 어, 저 앞에는 드림 마운틴이라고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인터넷에 드림 마운틴이라고 검색하시면 어마어마한 부지가 개발이 될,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시작을 했고요. 곧 완성이 뭐 몇 년 있으면 완성이 될 것 같은 그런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저 마을에는 현재 평당 한 팔십에서 백만 원까지 지금 호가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었는데 투자적으로도 좋고 또 주변에도 굉장히, 주변도 굉장히 좋고요. 동원선밸리, 그리고 어, 옥스필드, 또 천주교 성지 풍수원 성당, 오크밸리, 어마어마한 자, 개발 잠재력을 가지고 있죠. 또 벨라 사십오라고 명품 골프장이 또 있고요. 양평 경계에서 직선거리로 한 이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동양평 아이씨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떨어져 있고요. 근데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물건이 있어 가지고 제가 그 현장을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물건은 이 물건인데요. 우리가 요즘 흔히 많이 투자하지 않고 어, 가볍게 살기 위해서 농막형을 많이 찾잖아요. 왜 이걸 제가 농막형으로 얘기를 하느냐면은, 어, 농막값 정도밖 그 정도도 안 된다는 거죠. 스타일은 농막 스타일이에요. 근데 농막은 삼 년에 한 번 신고해야 되고 잡석도 깔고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이 많잖아요. 이 주택이 소재하고 있는 것은 강원도 측에서는 가장 가까운 강원도죠. 횡성군 서원면이고요. 양평 경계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어, 동양평 아이씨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들어오는 곳이고, 교통이 굉장히 편리하고 수도권에서 가까운 곳이지요. 자, 여긴 주차장 부지고요. 여긴 텃밭 부지입니다. 아직 완성이 좀 덜 됐어요. 어, 이분이 좀 돈이 좀 쪼들려 가지고 완성이 덜 된 상태에서 빨리 매각을 하려고, 조건만 맞으면은 굉장히 저렴하게 매각을 하려고, 그래서 공사를 완성하려고 지금 하는 중입니다. 주변부터 한번 둘러볼까요? 자, 이분 여기는 어마어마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 외부적인 장점보다는 여기에서 가지고 있는 이 부지에 접해서 있는 그런 장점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이 부지 바로 옆에 이 산이 있는데, 이 산을 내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여기는 문중산이에요.
문중산인데 부지 바로 옆에 붙어 있으면서 이렇게 아주 좋은 산책로가 있어요. 나만의 산책로죠. 정말 기가 막힌 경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주변에 이렇게 아름들이 나무들이 꽉 들어차 있고요. 피톤치드는 그만이죠. 건강엔 최고고, 또 이런 아주 운치 있는 산책로가 있고요. 앞을 보면 이렇게 view가 정말 기가 막히죠. 저기 앞에 보이는 양쪽 산 봉우리가, 큰 산 봉우리가 보이죠? 그 안으로 쭉 해서 한 백만 평입니다. 그게 드림 마운틴이에요. 이걸 보고 있다는 건 상당한 이점이 되고 있고, 저게 들어온다면은 완성이 되면 정말 기가 막히겠죠. 장래의 투자 가치도 기가 막힌 곳이죠. 전체 면적은 대지가 이백구 평이에요. 이건 대지로 준공을 띄기 위해서 준공을 띄기 위해서 사실 농막이었는데, 이 농막도 이 농막도 굉장히 알찬 농막입니다. 굉장히 알찬 농막이거든요. 농막형 주택이죠. 주택인데 어, 준공을 띄고 여러 가지로 활용하기 위해서, 대지로 만들기 위해서 농막형 주택을 주택으로 인정받아 가지고 지금 하는 건데, 어, 허가 평수는 이 데크를 포함해서 십육 평이에요. 제가 데크에서 보는 이 경관입니다. 강원도에서 이런 경관 뽑아내기 힘들죠? 어, 이 부지 전체 면적은 대지는 육백구십사 제곱미터 이백구 평이고요. 이 임야가 있어요. 이 임야는 좀 경사가 좀 세거든요. 근데 뒤에 있는 임야까지 포함해서 드리는 거니까, 어, 천오백오십이 제곱미터 사백육십구 평이에요. 그래서 합이 이천이백사십육 제곱미터 육백칠십구 평이거든요. 육백칠십구 평인데 이 농막부터 제가 소개해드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주택 안으로 들어가면은, 자, 여기 보세요. 아직은 전기가 안 들어왔어요. 이 농막의 또 또 한 가지 장점은요, 엄청난 단열이 된다는 거예요. 이 벽체를 한번 보세요. 이 벽체를 보시면은요, 여기에서 여기 한 뼘 되는데, 일반적인 농막은 이백 티도 채 안 되고 한 백오십 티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요거는 이백오십 티가 넘, 이백오십 티가 넘습니다. 단열이 엄청난 거죠. 이 일반적으로 농막 같은 경우에는 겨울이나 여름에는 춥고 더워서 못 살거든요. 이 물건은 그 점은 보장을 합니다. 하지만은 좌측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좌측에 화장실이 있고, 여기에 보시면은 농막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자, 요거는 바닥은 한지 마감했습니다. 우리 조선 토종 장판 마감했죠? 그리고 안에는 황토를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기 나무는 전부 편백이고요. 농막치고는 최고급 자재를 쓴 거죠. 여기에 보시면은, 자, 여기 보세요. 이쪽에서 벽면에 여기까지 한 이 정도 선까지 보일러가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는 찜질방 기능까지 있어요. 최고 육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육십 도까지 올라가서 찜질방 기능도 쓰고, 바닥은 보일러가 깔려 있고요.
그래서 이 농막이 참 잘 지어진 농막이에요. 잘 지어진 농막인데 이 농막은 다른 데서 약간 사용을 하다가 온 거예요. 다른 데서 사용하다 온 건데 이거 보시면 보일러가 깔려 있죠. 이건 전기 판넬이 아니고 보일러입니다. 전기 판넬이 아니고 전기 보일러인데 작은 주방도 있고요. 이분이 만드신 분이 자랑을 하시기를 정말 이건 뭐 세칭 속된 말로 비아그라 농막이라고 얘기한답니다. 한국 원적외, 원적외선 협회에서 시험 성적서까지 딱 해서 붙여놓은 거예요. 기능성 도료를 사용해서 어, 음이온이 일 점 이사공, 일 점 이사공이 나오는 거고요. 또 이쪽에는 방사율이 똑같은 원적외선 협회에서 한 거죠. 방사율이 있어가지고 어, 방사 에너지가, 방사 에너지가 삼 점 칠공인가요? 그렇게 나오는 거고, 또 이쪽에는 또 똑같은 건데 원적외선을 쓰죠. 방사 에너지가 이렇게 방, 저 방출이 되고, 그래서 인체에 굉장히 좋고 건강을 위해서 최적화된 농막이라는 것을 한국 원적외선 응용평가 원장님께서 어, 시험 성적서를 이렇게 첨부해 줬네요. 응용평가원에서요. 그래서 요거는 여섯 평이에요. 이제 밖으로 한번 나가보죠. 이 데크를 포함해서, 데크를 포함해서 데크를 원래, 원래 기, 기둥이 있고 천장이 있으면 건물로 평가를 하는 거거든요. 데크를 포함해서 열여섯 평이에요. 데크가 굉장히 넓죠. 그리고 view 정말 좋고요. 근데 내가 저거 하나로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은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이 굉장히 큰 방이 하나 나올 수 있어요. 이걸 추가로 공사하신 분들한테 물어봤더니 한 천만 원 정도는 방을 하나 더 만들 수가 있대요. 그럼 방 두 개에다가 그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 물건이 아까 제가 좀 말씀드린 저 마을이, 저 마을이 여기 들어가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드림 마운틴 들어가는 입구가 여기 가운데 도로가 있죠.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 바로 맞은편에 저기 논이 좀 보이잖아요. 거기가 드림 마운틴 들어가는 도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오는 부분이 사 차선이 되면은 정말 저 드림 마운틴이 완성되고 벨라 사십오가 완성되고요. 또 이미 옥스필드나 동원 선밸리 같은 데는 동원 선밸리는 바로 이 뒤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모로 그게 들어오면은 잠재적인 가치는 엄청나겠죠. 근데 오늘의 매가는요, 어, 조건이 맞으면 일억 삼천오백까지 매매하시겠답니다. 그러면 토지값의 반값밖에 안 되는 거예요. 토지값의 반값밖에 안 되고, 이건 그런데 일반적인 전답이 아니고 대지입니다. 대지이기 때문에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좌측 상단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 또 내 매물을 내놓으시거나 촬영을 의뢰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으로 연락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렇게 열심히 촬영합니다. 저는 열심히 촬영합니다. 좋아요 버튼 눌러서 칭찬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아직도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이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 중에서 한 반수 정도가 돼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가장 빨리 정보를 입수할 수가 있겠죠. 지금까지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